이 영상에 나오는 기사는 실제 기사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내용이며 개인의 의견일 뿐이므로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주린이 여러분. 최근 몇몇 기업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불황에도 매일매일 높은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혹시 어떤 기업들인지 감이 오셨나요? 맞습니다. 바로 진단키트와 관련한 회사들이죠. 외교부에 따르면 최근 코로나십구 진단키트의 수입을 문의하거나 요청한 국가는 마흔일곱 개국, 인도적 지원을 요청한 국가는 서른아홉 개국에나 이른다고 하죠. 코로나십구 이후 국내외적으로 주목받는 한국의 회사들이 많아져서 한편으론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서 자랑스럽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론 지금의 상승세가 기업의 가치보다는 투기적인 성격을 띠고 있지는 않은지 우려되는 마음도 듭니다. 하지만 저희와 함께하는 여러분들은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바로 기업이란 걸 말이죠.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오늘 알아볼 회사는 이번 코로나십구와 애증어린 관계를 맺고 있는 바로 그 회사, 셀트리온입니다. 제가 앞서 애증이란 표현을 써서 아마 조금 의아하셨을 텐데요. 다음의 기사를 보시죠. 지난 일월 셀트리온에서는 중국 후베이성에 위치한 우한시에서 바이오 의약품 생산 공장을 설립한다고 전격 발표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 년간 설비 투자에만 육천억 원을 투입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인데요. 이는 셀트리온으로서 첫 해외 지역 공장 설립 시도이기 때문에 꽤나 공격적인 투자로 손꼽혔습니다. 왜냐하면 중국 제약시장은 미국에 이은 세계 이 위로 이천십팔 년 기준 구천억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백오십조 원에 달하기 때문이죠. 이 중 바이오 의약품 시장은 십조에 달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십이조 원에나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하필 이 중요한 투자 중에 코로나십구 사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그것도 바로 우한에서 말이죠. 혹자는 이를 바보 같은 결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한시에는 삼백여 개에 이르는 바이오 연구개발센터를 비롯해서 많은 제약기업들이 자리 잡은 중요한 거점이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셀트리온 주가는 그 이후로 많이 빠졌을까요? 다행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최근 셀트리온 발표에 따르면 신속진단키트 및 항체 개발에 이백억 원을 일 차로 배정하고 연구자원을 이십사 시간 교대체제로 풀가동해서 치료제 개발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빠르면 칠월부터 치료용 항체 의약품 양산에 돌입할 수 있다고 하니 지켜봐야 되겠죠? 그럼 이렇게 코로나십구에 울고 웃은 셀트리온은 어떤 회사인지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궁금증은 잠시 뒤로 미루고 먼저 제약 바이오 산업에 대한 이해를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바이오 산업의 구조는 연구개발, 식약처 인증, 판매의 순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를 한 기업에서 모두 도맡아 처리하지 않고 위탁받아 진행하는 기업 역시 존재합니다. 각각 위탁 연구개발, 임상시험 수탁, 위탁 생산이 바로 그것입니다. 앞으로 바이오주에 관심을 가지시게 된다면 종종 보시게 될 용어들이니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제약 바이오 산업에서 생산되는 의약품에는 케미칼 의약품과 바이오 의약품의 두 종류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이 중 케미칼 의약품의 복제약을 generic, 바이오 의약품의 복제약을 바이오시밀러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이 복제약이라고 할 때 쉽게 떠올리시는 알약들은 generic에 해당하고 바이오시밀러 의약품의 경우 주사기로 투여하는 생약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케미칼 의약품의 경우 화학적으로 합성해 만든 저분자 화합물로 복제하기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이오 의약품의 경우 화학적으로 합성한 것이 아니라 실제 세포나 균 등을 이용한 고분자의 단백질 구조의 약이기 때문에 동일한 성능의 제품을 만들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여기까지 모두 이해되셨다면 당신은 이미 바이오 주식의 고수! 자, 그럼 우리 이제 셀트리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우리에게 익숙한 셀트리온은 이천십오 년 이후 연이은 주가 상승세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한때 삼십오만 원이 넘는 주가를 만들기도 했죠. 하지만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승세에만 관심을 가져서 정작 셀트리온이 어떤 회사인지 잘 알지 못했습니다. 셀트리온은 앞서 설명드린 두 가지 복제약 중 바이오시밀러 산업의 선두기업으로 손꼽힙니다. 이천 년대 초반 바이오 위탁 생산 시장에 뛰어든 셀트리온은 초기의 백신과 같이 비교적 개발이 쉬운 산업을 바탕으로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다 이천팔 년 사노피와 천억 원대의 위탁 생산 계약을 맺으면서 규모를 크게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천팔 년 이후 이런 투자를 바탕으로 씨엠오 시장에서 입지를 다진 셀트리온은 어느 날 바이오시밀러 산업에 도전장을 내밉니다. 하지만 셀트리온의 도전장에 국내 투자자들은 부정적이었죠. 셀트리온이 제시한 바이오시밀러 산업은 항체 기반 복제약으로 이천 년대까지는 전혀 존재하지 않던 시장이었고 각국에서도 승인한 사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셀트리온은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자신있게 도전장을 내밀었고 싱가폴 국부펀드로부터 삼천오백억 원, 그 외 다양한 해외 투자자들로부터 총 일조 사천억 원의 투자 자금을 유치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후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인 얀센의 레미케이드 바이오시밀러 개발에 착수, 이천십이 년 한국식약처로부터 세계 최초로 항체 기반 복제약의 판매 허가를 받아냅니다. 그 이후 이천십삼 년 유럽의약품청으로부터 판매 허가를 받아서 이천십사 년 당시 레미케이드 판매 시장에서 램시마가 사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달성해냅니다. 물론 그 이후에 더욱더 점유율을 높여 이천십팔 년에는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달성하는 등 꾸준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후 자신감을 얻은 셀트리온은 유럽에서 더 나아가서 미국 시장으로의 진출을 선언하는데, 미국은 자국 산업의 보호를 위해서 바이오시밀러 산업에 소극적이었지만 오바마 행정부의 오바마 케어 정책 이후로 이는 크게 바뀌게 됩니다. 아무래도 다양한 사람들에게 의료 혜택을 주기 위해선 원의약품에 비해 가격 경쟁률이 뛰어난 복제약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는 셀트리온에게 아주 큰 기회였습니다. 이후는 말할 것도 없이 대성공! 세계 최초로 항체 기반의 바이오시밀러인 램시마의 시판 허가를 미국으로부터 받아냅니다. 개발비 이천억과 십여 년간의 시간 투자로 개발한 램시마는 이천십팔 년 칠천이백억 원의 매출을 올립니다. 이렇게 성공적인 프로젝트를 마친 셀트리온이 그 다음을 생각하지 않았을 리 없겠죠? 이천십팔 년 스위스 로슈의 혈액암 치료제인 리툭산의 바이오시밀러인 트룩시마와 유방암 치료제인 허셉틴의 바이오시밀러인 허주마 판매 허가 역시 순차적으로 미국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아냅니다. 앞서의 두 약은 사조 규모의 레미케이드에 비해서 각각 팔 조, 칠 점 오 조 규모의 시장으로 훨씬 더 큰 이익을 셀트리온에게 안겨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항체 기반 바이오시밀러 의약품 총 이십삼 종 중 세 가지를 보유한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자회사 바이오에피스의 사 종, 세계적인 바이오 회사 중 하나인 화이자의 사 종 등 최초의 타이틀을 많이 거머쥐었던 셀트리온이지만 쟁쟁한 경쟁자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한편으로는 앞으로의 미래를 쉽게 점칠 수만은 없습니다. 하지만 중국에 대한 아낌없는 투자와 기존의 강점이던 씨엠오 분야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로 경쟁자들을 따돌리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 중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빼먹을 수 없는 하나의 이슈가 더 있죠. 바로 셀트리온의 합병 문제입니다. 흔히 우리가 셀트리온이라고 생각하는 회사는 사실 세 가지 회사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바로 그것입니다. 각각의 회사는 역할이 비교적 분명한데 셀트리온은 의약품 생산, 셀트리온 제약은 국내의 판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해외의 판매를 각각 도맡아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잘 굴러오던 지금의 체제를 굳이 합병이라는 방식으로 묶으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꼽는 두 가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셀트리온은 오랜 기간 분식회계 논란을 받아왔습니다. 그 이유는 셀트리온이 생산한 의약품을 그동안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 꾸준히 매입해왔는데 이 매입한 제품이 팔리지 않고 재고자산으로 남아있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말해 셀트리온이 관계회사와의 거래를 통해서 가공의 매출을 일으켜 회사의 가치를 부풀렸다는 논란입니다. 게다가 현재 서 회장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지분을 약 삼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감 몰아주기 규제 대상에도 올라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서정진 회장의 지배구조 개선입니다. 현재 셀트리온의 최대 주주는 셀트리온 홀딩스로 약 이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서 회장의 지분율이 가장 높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합병 추진을 통해 셀트리온 그룹에서 서정진 회장의 지배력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렇게 됐을 경우엔 주주들과의 갈등을 피할 수는 없겠죠. 앞으로 실제로 합병이 진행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합병이 이루어진다면 앞서 일감 몰아주기 규제에서도 자유로워질 수 있고 그룹 차원의 시너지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의미에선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재고 부담을 그룹이 함께 떠안게 되면서 셀트리온의 부담이 늘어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다행이라면 현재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재고율이 줄어들고 있고 에이즈 치료제를 필두로 케미칼 의약품 사업에서도 속도를 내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시밀러와 케미칼 의약품 모두에서 경쟁력을 갖춰나갈 앞으로의 셀트리온이 기대되는 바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